발표 후 폐수처리업체 대표분들, 다음은 윤정숙 미래이비전 장현진 대표님 참석하였습니다. 하였습니다. 주 삼도 환경.
어, 우리 장현진 회장님 어, 직접 또 참석하시고 우리 사무국장님 함께 오셨습니다. 최근 서구 상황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사업장을 혹시 바라보신다면 어, 많기 때문에 뭐 수도권 발전에 한편으로, 한편으로는 기틀이 됐다. 또 한편으로는 이러한 마이너스적인 예, 그러면서 예, 그 안에서 어, 우리 서구에서 발전시키는 데에 예, 상생의 예, 모두를 예, 마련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듣고 서로 간에 도울 일도 돕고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어, 미래의 발전적인 여러 계기들을 마련하고 있는데 어, 그 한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에, 그래서 제가 아까 예, 서구를 어떻게 보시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경제적으로랄지 지역경제나 여러 분야에 있어서 어, 서구가 어, 엄청난 좋은 평가를 예, 받고 있습니다. 해보니까 예, 가능하더라. 또한 뚜렷한 예, 인천 내수도 최근에 아시다시피 예, 종합 지방자가 되는데 전국에서 최초, 사상 최초로 일 위를 어, 했습니다. 예, 그 부분을 혹시 예, 업에 계신 분은 너무 사업적에만 연연하다 보니까 이 서구의 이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어, 또 처음 간담회를 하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 예, 서구가 그렇게 긍정적 변화와 어, 혁신을 좀 해가고 있다. 환경 문제를 해소하지 못하면서 어, 미래를 발전을 얘기하라고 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더딜 수밖에 없 수 없고 예, 발전하는 데에 어느 순간에 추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사업장 대표님들께서도 예, 잘 아시는 어, 그 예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소하려고 우리가 이 환경국을 만들고 여러 환경 여러 가지 악취, 미세먼지, 예, 그러한 부분을 그 해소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부사랑 예, 같이 갔는데 뭐 규제, 단속 너무 거기에만 얽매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갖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간담회 시작에 있어서 꼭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수처리업에 있어서 전국에 있어서 이 지역경제에 이바지하고
발표 순서는 가좌 하수처리장 현황, 유입 총으로 협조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가좌 하수 총질소 설계는 설계 농도는 사십 피피엠으로 설계되어 이는 다른 수질 항목과 비 반면 총질소의 유입 농도는 설계 기준보다 훨씬 별 조사한 결과를 보면 이천십구 년 이전에는 새벽 시간 같은 취약.